밖에 찍는 게 너무 오랜만이네. 지금 간만에 본가 친구 만나려고 여기 서울 청담동에 있는 한 카페에 왔고요. 레스토랑이야 여기? 장, 장난 아니야. 여기 레모네이드 한 잔에 만 삼천 원이야. 고등학교 때 친구인데 옛날 영상에도 많이 나왔어요. 뭐 한 세네 번 나왔을 거야. 그때는 그냥 커피 좀 깔짝이는 그냥 바리스타 희망하는 사람 정도였는데 제목 썸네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우리랑 너무 격차가 벌어졌지. 아, 연봉 일억 휴? 이십 대 삼십 대 모두 다 꿈의 연봉 아니냐. 옆에 와서 앉을래? 인사 한번 하고.
아, 안녕하세요. 그 희준이 친구 바리스타 양현서입니다.
그렇지. 너 덕분에 이렇게 비싼 레스토랑 가보고 이거 병 너무 부담스러워. 너무 이뻐. 하여튼 시계 칠백만 원짜리 시계
어, 롤렉스랑
천백만 원이면은 야 웬만한 그 소형 경차 중고로다가 살 수 있는 돈 아니야. 입고 있는 이 발렌시아가 이거 모자도 발렌시아가 모자도.
백팔십오만 원.
이게 뭐 네 돈 자랑하는 영상은 아니고 간만에 본가에 있는 친구를 만났다 이 정도.
진짜 오랜만이지 근데.
얘가 이제 너무 바빠. 얘 만나려면 그 어, 어, 번호표 뽑아야지.
웨이팅 웨이팅 해야지.
근데 물론 오늘 약속 때 내가 사십 분 늦게 오긴 했는데 아니 늦잠 자서 그래.
제 양아치야.
간만에 만났으니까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할 건데 분명 이 년 전까지만 해도 같이 학교 다니면서 학교 끝나고 같이 떡볶이 먹는 사이였는데 연봉 일억의 사나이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은 뭐죠?
열심히 하면 돼요, 여러분.
양에서 안 자고 일하다가 과로로 쓰러져서 <laughs> 구급차 실려갔다며. 어떻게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하냐?
뭐 먹을지 좀 좀 봐봐.
난, 나 스테이크 먹고 싶은데? 왜 이렇게 비싸? 아니 난 와규 채끝 등심 육만 이천 원 좀 센데? 우리 또래 친구들은 네 달 다섯 달 일해야지 버는 돈 한 달 만에 버는데 기분은?
아, 상쾌합니다.
뭐 오랜만에 얼굴 보니까 반갑네. 수영이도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수영이한테 전화했는데 안 받았어 어제. 옷 입어볼래 너 거. 이게 백팔십만 원인가? 어때 좀 어울려? 너무 어색하네. 어, 안 아파. 양현수 군의 에르메스 팔씨. 손목에 칠백만 원 감고 다니면 이거 안 힘든가? 와 이거 시계 진짜 이쁘다. 아 이거보다 롤렉스 보고 싶었단 말이야.
아, 그걸 린싱 작업 맡겨놨어.
명품 좀 잘 어울리는데 김희준? <laughs>
<laughs> 귀엽냐?
너 알아.
평소에 너 얘기, 나랑 너 얘기 많이 했어.
그랬어?
너 유튜브 재밌게 보고 있다 하고.
아니 왜 못 타?
가끔 이럴 수 있어. 가끔.
어.
이게 한 이백 번 중 한 번 정도.
어.
실제로 보니까 어때, 이 친구? 얘기했었잖아.
키가 엄청 크네.
아.
봐봐줘, 와인 예절을.
와인 마셔본 적 있어야지 알지 예절을. 아니, 원래 와인은 이렇게 조금 따르는 게 맞나? 와인은 풀잔 안 따르나?
많이 부자 따라할까?
<laughs> 양에서 친구분, 회장님 댁에서 일하고 계신 분.
아, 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아, 떨린다고.
이제 내 옷 좀 줄래?
아니 내 거야. 뭔 소리야? 너, 너 저 있어.
응. 씨에스알. 아.
왜 이렇게 없어?
다 나오는 거야, 이거?
어, 소리. 양현수가 진짜 대단하긴 했지. 옛날 영상 중에 양현수 커피 연습할 때 나랑 수영이랑 놀러간 영상이 있거든. 우유 팩을 한 상자를 가득 채워놓고 이거 오늘 밤에 다 연습할 양이다 이러고 우리 가는데도 연습하고 어? 새벽에 가지고 막.
아, 내가 바지락 발라 있거든?
이따, 이따 내려가서 인사 한번 드려야겠다.
그래서
맵다.
와인맛 어때?
맛없어.
<laughs>
그러니까 이 친구는 와인 생각하면은 그냥 포도주스 같은
그렇지.
아, 달달아?
그런 sweet한 거 생각한 거지.
파스타 얼마짜리야?
이거 얼마냐?
이거 얼마냐? 기다려봐.
아, 일하는 애가 모르면 어떡해.
뺀 게 아니고 그냥 여기 다 내 이름으로 서비스 돌렸대. 여기 지금 주문한 거 전부 다 네가 쓴 거 아니야. <laughs>
아. 나 원래 파스타를 잘 안 먹어. 여기가 창가자리인데 막 이억 삼억 하는 차들이 그냥 막 지나다녀. 역시 청담동인가? 확실히 다르다. 이렇게 하는 거 맞지?
리조또 드릴게요.
아, 네.
이거 진짜 비리거든?
응.
어, 쌈당.
그대를 위한 장류입니다.
야, 여기 오면 여기 꽃도 서비스 받아. 뭔가 고급져 보이긴 한데 내가 전복을 안 좋아해.
아니 그럼 얘기를 했어야 될 거 아니야.
어제 말했잖아. 해물 안 좋아한다고. 네 랍스터 먹자며.
아, 그렇네.
그리고 여기 오면 내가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 여기 있는 사람은 다 명품 걸치고 있으니까 몸에다가.
뭐야?
다른 형 누나들, 아저씨, 아줌마, 할아버지, 할머니 다 막 온몸에 막 명품 그냥.
너도 지금 꿀리지 않아?
난 지금 꿀리지 않지. 양에서 벤츠 사면은 컨텐츠 미리 다 정해놨습니다, 제가. 벤츠 신형 리뷰 컨텐츠, 무면허 벤츠 범퍼 반파 컨텐츠. 역시 와인보단 참이슬 후레쉬가 어울린다, 나한텐. 아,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그냥 막 힘으로 막 쥐어뜯으면 되는 거야? 팔찌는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숨겨 딱 가면 까먹겠는데, 너?
나 절대 안 까먹는다.
아니, 트러플은
이게 트러플 크림 리조또고 이탈리아 움브리아산 트러플 사용한다고.
음, 리조또가 뭔 음식이냐? 밥인가?
죽 같은 거라 생각하면 돼, 쉽게.
이런 것도 먹어본 적 없어? 한번 먹어볼까? 되게 고급지게 생겼네? 건방지게? 내 헤어는 되게 싸거든. 트러플은 좀 과한데 나한테? 어, 플레이팅 너무 이뻐.
이랑
고기가 왜 이렇게 이뻐? 음. 오토포커스. 저 선홍빛 좀 봐, 선홍빛. 아. 트러플도 버섯 아니냐?
빨리 다녀오세요. <laughs> 희준이가 화장실 갔습니다. 이런 촬영 같은 게 너무 어색하고 미숙하기 때문에 <laughs> 희준이가 올 때까지 얌전히 기다리겠습니다.
뭔데? 명함이야? 오.
다른 명함이야.
핸드드립, 로스팅, 라떼 아트.
어, 너 이거 하나 가져가.
이거 어디다 쓰라고 주는 거야?
그거 내 사원증 사진인데
똥 닦을 때도 못 쓰겠는데?
평생 간직해, 가보로.
<laughs> 아들 나오면 내가 물려줄게. 한국 커피협회 강사야?
어, 내 마스크 어딨지?
어쨌든 이번 영상 주제가 나름 양현서니까 양현서 씨 여태 경력 한번 쓱 읊어볼까요?
경력이라고 하면 너무 많아서.
뭐 바리스타 식음료 쪽 자격증이 한 열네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 있고, 서울현대교육재단의 바리스타과 대표로 있었, 있었고 실업회사인 마리브리자드의 공식 ambassador 홍보 모델로 위치하고 있으며, 예전에 스케줄 청담이라는 레스토랑 거기 메인 바리스타로 활동하고 있었고, 이천십팔 년도 핸드드립 청소년 국가대표로 선발됐었고요. 세계 유소년 바리스타 대회 결승 진출자고, 라마르조꼬 커피머신 홍보 모델, 서울 카페쇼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 메인 무대 바리스타.
지루한데요?
전국 학생 바리스타 대회 삼 등. <laughs> 지금은 한국커피협회 강사로 바리스타 라이센스 이런 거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양현석 씨 그 청담 카페 기둥 스케줄에서 일하시면서 연예인도 많이 보셨다고 하고 래퍼 창모 형님 사인도 받고 어, 엑소 분들 많이 만나 뵙고 홍진영 트로트 가수 같이 사진도 찍고 등등 썰이라도 푼다면?
진영이 누나가 파스타를 드시는데 저를 부르더니 여기 김치 없어? <laughs> 잘게 썰어놓은 김치가 있거든요. 그거 갖다 줬던 거? 창모 형이 와가지고 같이 사진 찍고 얘기하는데 힐링벌스 맞나? 그거 투 언제 나오냐고 얘기하는데 곧 나온다면서 아직도 안 나왔네요. <laughs>
엑소 분들 실물 어떤지.
당연히 뭐 말할 것도 없이 잘생기셨죠. 뭐 다 엄청 잘생기셨고, 근데 저는
하지만 본인이 더 잘생겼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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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엑소 분들이 막 특정 분 한 분만 오신 게 아니고 막 이렇게 다 같이 오셔가지고 전 좀 많이 놀랐었죠. 일을 하는데 서빙하시는 분 한 명이 어, 몇 번 테이블 되게 이쁘시다고 지나가다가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서빙하시는 분한테 아 이거 제가 나갈게요. <laughs> 제가 서빙할게요. <laughs> 주문하신 커피 드릴게요 해서 드렸는데 눈이 딱 마주쳤는데 말이 안 나오는 거야.
음흉한데?
그게 누구였냐면 아이린이라는 분이셨는데 어 맛있게 드세요 하고 바로 나왔지. <laughs> 그거 칵테일이야, 칵테일.
칵테일?
이 친구 시그니처 칵테일.
칵테일 치고 되게 달달한데 냄새가? 음료수 같아. 남자는 꽃으로 때리지 마라 이런 말 들어봤냐? 어, 야 들어갔어. 어, 뭐야? <laughs> 개 귀엽네. 양현수 화장실 간 사이에 서비스 하나 더 나왔다. 완전 맛있어 보이는 디저트. 준호 씨가 주고 가셨음. 어, 야 접시도 되게 고급지다. 지금 차고 있는 시계가 십백만 원이잖아요. 그거 이외에도 시계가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거 있죠?
아, 네. 시계를 좋아해서 수집하는 게 취미거든요. 희준이가 저번에 리뷰한 구찌 시계 같은 모델로 하나 있고, 태그호이어랑 롤렉스, 불가리, 까르띠에, 그게 오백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까르띠에 시계가 얼마죠? 태그호이어는?
그게 이백만 원 후반대였을 거예요.
시계만 해도 이천만 원 가뿐히 넘어가네? 기아차 새 거로다가 하나 뽑을 수 있겠는데? 상당히 부러운 인생입니다. 나는 인생을 양현석만큼 열심히 살 자신이 없어. 잠도 안 자고 계속 일을 하잖아.
아, 난 그게 재밌어.
딸기. 와플같이 생겼네. 얘는 이름이 뭐냐?
크로플.
크로플. 되게 맛있어 이거. 내 스타일이야.
아이스크림 맞는 거 같은데? 그건 크림이고 이건 아이스크림인가 보네.
음. 아 진짜 맛있다. 이게 제일 맛있어 오늘 먹은 거 중에.
작년만 해도 이천 얼마더라? 이천만 원 좀 넘더라.
약 이십팔만 원 양현석 이름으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그래요. 뭐 이럴 때 친구 팔아서 먹어야죠.
그렇지. 친구하기 잘했어. 어. <laughs> 분명 일 차는 스테이크, 와인, 리조또, 파스타 이런 거 먹었잖아. 분명 양식이었어. 이 차는 막걸리에 김치전이야. 삼 차는 일식, 사 차는 중식인가?
그래야지.
아, 야외에서 지금 취해서 어질어질하고 또 얼굴 엄청 빨갛다. 스무 살 때 양현서가 술 진짜 잘 마셨는데 맨날 일하느라고 술 안 마셨대요. 그래도 술취가 돼가지고 지금 막걸리 반병 마시고 얼굴 빨개져가지고 컨디션 마시고 있어. <laughs> 내일 뭐 원두 업체, 실업 업체, 개인 투자자랑 미팅해야 된다고. 간만에 만나가지고 같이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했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어, 희준이를 되게 오랜만에 봤는데 되게 반갑기도 한데 조금 어색하기도 하네요.
저도 어색했어요. <laughs> 고삼 때 영상 보면은 그 영상 여기다 띄워놓을게요. 아, 얘 자취방 같이 구하러 간 영상도 있고, 얘 커피 어디 갔어?
맞아, 맞아. <laughs>
얘 커피 연습하는 거 수영이랑 구경한 영상도 있고. 최근 같은 데는 벌써 이 년 전이야.
그니까 엄청 오래됐어. 그리고 이쪽 길로 가면 안 되는데.
이거 들고 다니는 거 너무 어색하다.